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순이에요. 저 오늘 부산 가는 날이어서 대천역에 왔습니다. 제가 부산으로 기차를 이제 천안 아산 타고 SRT인가 KST인가를 타고 부산으로 갑니다. 그럼 부산 가서 봐요. 아, 여러분 열차를 놓쳐가지고 손이 달달달 떨려요. 화딱지가 나서 어떻게 <clears throat> 역무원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죠? 5시 출발입니다. 5시 출발해서 7시 도착이네요. 언제 화장하고 저 울 뻔했어요. 눈물만 안 났지 울었어요. 울면서 진짜 막 열받아가지고 일단 마저 부산으로 가서 찍어볼게요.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숙소에 왔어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막 기차도 환승 못해가지고 취소하고 막 다시 막 1시간 반 기다리고 다시 타고 또 게다가 입석으로 끊었어요. 왜냐면 자리가 없어가지고. 하지만 입석으로 탔는데 승무원 선생님이 자리 남아있다고 앉아도 된다 해서 1시간 동안 개꿀잠 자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늦었어요. 원래 5시 도착인데 지금 숙소도 한 30분 동안 찾아 헤매가지고 제가 또 길치거든요. 그래가지고 7시 반이에요. 빨리 화장도 해야 되고 다 모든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샤워랑 하고 화장 다 하고 마무리하고 보여드리고 택시 타고 이동해서 타이트홀 가는 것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city view 부산역이 보입니다. 부산 처음 와봤어요. 일단 찍고 올게요. 여러분 저 일단 여기 화장하고 타이트홀 근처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너무 지금 상태가 쎄시죠? 근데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러고 있어가지고. 근데 차가 너무 많이 온다. 나 갈 수 있니 이거? 헉, 안 돼. 건너갈 수가 없어. 차가 너무 많이 와. 지금 건너야겠다. 캐시 지나가면. 해가지고 저 아직 의상도 못 입어가지고 늦었어요. 난 11시까지 가면 되는 줄 알았지. 근데 11시보다 좀 일찍 오라고 했네. 어쨌든 가보자고. <laughs> 가볼게요. 가서 해볼게요. 너무 떨리네요. 저 지금 가발도 가방이 모자라가지고 봉다리에 넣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길가에 사람이 너무 많다. 저 일단은 가서 봐요, 여러분. 사람이 너무 많다. 정말. 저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대회는 끝났는데 그래서 아쉽게 1등은 하지 못했어요. 너무 언니들이 당당하기 때문에 잠시 아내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 노래가 계속 나와서 영상을 찍을 겸 바람 쐴 겸 잠깐 나왔어요. 아, 정말 저한테는 뜻깊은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뭘 제대로 촬영을 할 수가 없네. 다음은 이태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laughs> 팬도 생겼다. 유튜브 광고했어야 됐는데. 저는 일단 <clears throat> 2부를 한대요. 그래서 아마 2부를 하면은 쇼를 하나 더 하고 그러고 끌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부끄럽다. 사람이 너무 많다. 힐이 발이 뽀개질 것 같아요. 일단 2부를 하게 되면 영상을 최대한 촬영할 수 있도록 하고 숙소로 가볼게요. 2부 하려고 머리 바꾸고 해봅시다. 여러분, 저는 다 끝내고 숙소에 왔어요. 네, 힘드네요. 지금 드랙퀸 분들 너무나 대단한 것 같고, 그래도 <clears throat> 당연히 1등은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아직 무대 경험이 오늘이 처음이었으니까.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뻐해줬고, 네, 너무 재밌었어요. 혼자 많이 생각했어요. 이걸 꼭 해야 하나, 순이야 이걸 꼭 해야 해 했는데 그냥 이유는 없는데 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저한테. 그래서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오늘 영어가 너무 짧지만 제가 그래도 <clears throat> 외국인 누나 오빠들하고 언니 오빠들하고 얘기도 많이 했고, 그리고 상금은 못 받았지만 또 시골에 처음 올라온 년이 또 타지에서 팁을 받아버렸네. 너무나 기분이 좋았던 거 있죠. 근데 오늘 진짜 발목이 여러 번 나갈 뻔했어. 삐끗하고 막 정말 발톱이 너무 아프더라고. 그래서 계속 막 대단하다 해서 멋지다고 너무 멋졌고, 우리 1등 하신 린다벌님, 그리고 미스 뭔 프로테셔널? 네, 1등한 우리 도로시아님도 너무, 도로시아님은 그냥 나비 그 자체였고, 린다벌님은 공주님이었어요. 약간 피치? 쿠파의 피치 여왕 그런 느낌? 그래서 정말 재밌는 유익한 시간이었고, 원래 일요일날 기차를 제가 예약을 못해가지고 월요일에 가야 되나 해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아침 차를 타고 가는 걸로. 지금이 아마 4시네요. 새벽 4시니까 씻고 잠은 못 잘 것 같아요. 잠깐 누워있다가 한 7시쯤에 나가서 8시나 9시 기차를 타는 걸로. 그러면 집에 가서 보자고요.
여러분, 저는 집에 왔어요. 너무 피곤해요. 얼굴이 너무 만신창이라서 <clears throat> 보여드리기는 좀 뭐해서 저희 강아지로 대처합니다. 우리 강아지 보고 싶었지. 여러분, 그러면 타이트홀 1주년 너무 재밌었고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